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디어유입니다. 디어유 수급 보시겠습니다. 디어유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외국인하고 개인하고 얼핏해요. 그리고 오늘 당일 매수세도 외국인하고 거의 얼핏하게 들어오면서 거래량 증가하면서 밀렸다. 수급상으로 그냥 소소하다. 거래량 증가하면서 밀린 건 좋은 건 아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얘도 이제 전저점 이탈 여부를 보시면 되겠죠. 이 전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얘도 캔들이 몇 개 없어서 그렇긴 한데 그냥 단기적으로 봤을 땐 이런 추세대로 일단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요거는 이제 분봉 가서 거드리겠지만 이런 추세대로 일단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undershooting 나오면 좋은 거 아니죠. 그리고 이제 크게 보면 뭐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여기 꼬다리 고점이 있으니까, 그다음에 여기 저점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추세대가 나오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얘를 이제 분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계속 흘러내려요. 그러면 얘도 날짜 쓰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저항을 잡으면 일단 요 구간은 무조건 저항입니다. 오늘 시가 근처. 그다음에 여기 정도는 이제 밴드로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이쪽 라인 저항 맞네요. 생각보다. 여기도 저항인데, 그다음에 조금 여기는 멀리 떨어져 잡. 일단 43,700원, 43,700원, 그다음에 44,750원, 46,150원, 그 다음에 47,400원, 47,400원, 50,100원 정도가 일단 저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얘도 마찬가지잖아요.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21선까지 붙으러 가는 거죠. 붙어서 눌렸을 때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요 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요렇게 61선까지 먹으러 가는 거죠. 여기서 눌렸을 때 요 고점 지지해주면 요런 N자형이 하나 생겨요. 얼추 요 갭 메꾸러 가는 정도. 눌렸을 때 요 갭을 지켜주면 thank you고, 요 고점이나 이 저점을 다시 한번 타진하러 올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뭐 여기 저점 정도, 20선 내려오면 얼추 그 자리. 눌렸을 때 이번에는 이 자리를 지켜줘야 돼요. 처음에 이탈된 저점 있잖아요. 올라가고 눌리고 이런 식으로 241선이나 이쪽 갭을 메꾸거나 여기 전저점까지 간다는 얘기죠. 여기서 내려왔을 때는 120선 돌리면서 지켜주면 되잖아요. 이제 이런 식으로 가요. 이게 좋은 쪽의 얘기. 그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는 그냥 요런 N자형이 최우선 N자형 내려왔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얼추 38,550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내려오게 된다면 여기서 요렇게 내려가는 깔끔한 마디만. 그러면은 35,900원. 그리고 얘는 이제 추세선이 이렇게 나오는 게 아까 일봉상으로 그건 짧은 추세대예요. 그럼 요 구간이 지금 걸리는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이쪽 구간이나 여기 저점까지도 나올 수 있어요. 여기 저점. 요 고점에서 이렇게 밀리는 거예요. 그 정도 관점으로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는 신규 매수한다면 50,100원 넘어간다면 매수. 네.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